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두산에너빌리티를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은 한 세 가지 부분에 좀 궁금증이 굉장히 증폭이 되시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이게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워낙 시세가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중장기적으로 계속 상승을 할 것인가, 네, 이 부분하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개인이 순매수를 이틀간 연속하고 있단 말이에요. 개인이 계속 순매수를 하면은 외인이나 기관은 당연히 팔겠죠. 네, 그러면 이제 주가가 조정을 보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궁금증이 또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란 이스라엘 사태가 원전주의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 것인가, 네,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제가 대박주도 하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것도 여러분 매매 잘하셔서 대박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과 끝까지 같이 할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 재료가 많이 나올 거예요. 수급도 좀 변할 거고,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변하는 것에 대한 정보와 판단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자, 이 지금요, 두산에너빌리티의 문제는 뭐 문제가 없죠. 문제가 없는데 혹시라도 이제 조정을 보일 것에 대한 불안감이 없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제 자, 상승폭이 지금 현재 거의 한 밑에서부터 3배 정도 냈기 때문에, 자, 이거 너무 급등을 한 거 아니냐, 이런 가격적인 그 부담이 있단 말이에요. 차익 매물이 흘러나오지 않을까, 이런 부담은 있어요. 네, 부담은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막연하죠. 왜냐하면 이제 클라이막스 신호가 안 나왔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런 종목이 사실 그 상투를 찍으려면 대세 상승으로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조정을 받아도 다시 튀어 올라왔다가 꺾이는 뭐 쌍봉 패턴을 만들든가, 그렇지 않으면 올라왔다가 조정받았다가 다시 또 위쪽으로 시세내요. 그랬다가 뭐 쓰리봉 정도를 만든다든가 이런 정도 패턴이라면은 이게 상투라고 볼 수 있는데 아직은 그걸 확인을 못하는 상황이잖아요. 아직까지는 상투를 완전히 찍었다 이렇게 감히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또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이제 불안하게 여기실 수 있는 부분은, 자, 이거 개인들이 이틀째 연속 순매수가 들어오네, 괜히 개인들이 그 뒷북 매수로 들어오는 거 아니냐, 여기에다 대고 외인이나 기관이 이제 계속 팔아 제끼는 거 아니냐. 개인이 들어오면 외인이나 기관은 상대적으로 팔 수 있죠. 이런 불안감이 있을 수가 있어요. 물론 지금 이틀 연속 순매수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주가가 꺾이진 않았거든요. 지금 확실히 꺾이는 사인은 아직 안 나왔다는 걸 생각할 필요가 아직 있지 않나. 물론 개인 동향은 우리가 앞으로도 주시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건하고요. 또 하나의 의문점은 뭐냐면 지금 이란 이스라엘 사태가 이제 좀 꺼림직스럽단 말이에요. 지수는 좀 흔들리고 있잖아요. 그죠? 두산 에너빌리티도 좀 영향을 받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특히나 이제 원전 관련해 가지고 폭격을 이스라엘이 이제 가했기 때문에 그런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이번에 기사 나온 거 보면은요, 지하시설 파괴까지, 핵 저장시설까지 파괴를 한다면 그건 진짜 문제가 돼요. 그죠? 근데 이 지하시설은 파괴는 안 하고 있어요. 이번 작전에서도, 이스라엘의 작전에서도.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은 그 정도의 지하시설 파괴를 하려고 한다면은 미국 승인 없이는 좀 어려운 것이거든요. 그죠? 여기 이제 아티클도 이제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이런 부분으로 볼 때는 최악의 결과는 피하는 상태에서의 이스라엘의 공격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감안한다고 한다면 두산 에너빌리티 입장에서는 아직까지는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이런 그 세 가지 약점에 대한 말씀을 드렸고 거기에 따른 이제 반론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지금 현재 강점이라고 본다면 해외 원전주 흐름 자체도 아직까지 확실히 꺾이질 않고 있다는 것도 우리가 참고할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오클로 같은 경우가 우리가 벤치마킹 할 필요가 있는데 최근에 큰 폭으로 다시 올랐다가 슬쩍 단기 조정 정도입니다. 그죠? 그리고 뭐 뉴스케일 파워 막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원전 관련 ETF 같은 경우도 흐름이 역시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해외 원전주들이 지난 토요일 오전에 시세를 보니까 죽지 않아요. 쉽게 죽지 않고 있다 이거죠. 네. 이런 게 살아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제 체코나 다른 나라에서의 수주권에 대한 기대도 아직 충분히 살아있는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떤 클라이막스 신호가 나왔다고 아직 볼 수는 없고, 쌍봉 쓰리봉. 그죠? 그리고 지금 아직까지도 여러분 공매도에 물려있는 개인기관이 많습니다. 얘네들이 아직 숏 커버링을 본격적으로 다 했다고 볼 수가 없거든요. 이 자꾸 초조해질 수밖에 없죠. 공매도 세력에서는. 그죠? 이 지금 주가가 이렇게 올라올 때 여기서 공매도 대량으로 쳤고, 그죠? 그리고 여기서도 뭐 쳤다 그렇게 볼 수 있지만 여기서 또 거래가 많았고, 그러니까 계속 공매도 세력들이 물려 들어오는 과정이기 때문에 주가가 자꾸 올라가면은 이 건에 따른 숏 커버링이 지속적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과거에 여러분 에코프로 같은 경우 여러분 그 숏 커버링으로 엄청나게 시세가 올랐던 거 여러분 기억하시죠? 에코프로 같은 경우. 그러한 케이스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 뭐 물론 2차전지 섹터의 그 성장 그것 때문에 이제 오른 것도 있지만 숏 커버링이 또 이렇게 올린 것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를 보면은 이게 지금 현재는 그냥 두세 달 랠리를 하고 그냥 끝날 것 같지 않은 그러한 감을 우리가 가져갈 수 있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그 예전의 흐름을 갖다가 보면 2005년부터 2007년까지 엄청난 랠리가 있었죠. 이때 두산에너빌리티가 두산중공업이었고 이때 40배 뛰었어요. 40배. 근데 이 40배 뛴 게 물론 두산에너빌리티가 담수화권의 중동 담수화권에 아주 강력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시세를 냈습니다. 이번에 원전 바람이 이 담수화 바람하고 비슷하긴 합니다. 물론 담수화권에 대한 재료가 더 컸다고도 보지만 원전도 그것에 버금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본다면은 그때 당시에 이런 40배 폭등은 아니다 하더라도 지금 밑에서 3배밖에 안 올랐는데 10배거나 10배나 20배 이런 것도 가능할 수도 있는 거예요. 물론 쉽지는 않겠지만 그런 기대는 지금 현재 가질 수도 있는 거다 이런 얘기죠. 그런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다 복합적으로 보셔야 돼요. 그렇다고 본다면은 우리가 지금 아직은 시세가 분명히 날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마무리됐다고 보기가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일단 생각하시고요. 다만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개인의 연속 순매수 패턴이라든가 또는 이란 이스라엘 전쟁건이라든가 또는 뭐 외인의 변신 뭐 이런 것들 갑자기 항상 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제가 중간중간 여러분께 그 정보를 드리고 순간적인 타임을 놓치지 않도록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께서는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꼭 문자 주시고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도 상당히 유리합니다. 두산 에너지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거예요. 이런 보완 수단을 꼭 마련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문자를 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그 대박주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세요. 자, 그래서 대박주입니다. 대박주. 이번에 꼭 놓치지 마시고요. 요거는 여러분 그 미래의 대세인 AI 섹터 종목을 제가 갖고 왔어요. 네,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가격대는 1,000원에서 5,000원 선 정도 상간의 종목입니다. 예, 아무래도 그 일반 투자자님들이 부담이 작게 투자할 수 있는 정도죠. 예.
시총으로 따지면 한 700억에서 한 2천억 정도. 어떻겠습니까? 좀 가볍게 날아가는 속성이 좀 있겠죠. 네, 그런 속성을 갖고 있고, 투자 기간은 한 2 내지 3개월 선 정도로만 보세요. 네, 그 정도면은 충분할 듯 싶고, 자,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한번 여러분 그 차트를 한번 먼저 볼까요? 네, 차트를 한번 보면 여러분들이 되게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차트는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 차트는 이런 정도 모양입니다. 적당히 눌렸죠. 적당히 눌려서 주봉 차트상에 이런 정도 모습이라면 단기적으로 이제 바닥권 그 정도 상황이죠. 주봉으로 여기서 큰 대세 쌍바닥을 만들고 위쪽으로 쳤다가 눌림목, 그러니까 적당한 타이밍입니다. 적당한 타이밍에 지금 현재 상황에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이 정도 모양으로 생겨 있어요. 우리가 수급을 보면 외인 매집한 채로 주가는 지금 현재 거의 생바닥 근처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요 종목을 제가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는 거고요. 자, 그거 지금 현재는 목표는 더블 정도, 네, 요 정도 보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 대박주가 과연 어떤 기업이냐? 지금 현재 평가가 수조 원 정도 가치로 되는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입니다. 수조 원 가치 기업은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아니에요. 하지만 수조 원의 가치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 건의 IPO 건이라든가 이 상장건의 상황이 결국 지금 현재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 요건이 나오면은 슬슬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대박을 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투자한 기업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입니다. 그만큼 가능성이 엄청나기 때문에 투자를 했다는 거죠. 네, 수조원 가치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란 말이에요. 네, 이해가 되시죠? 네. 하반기나 내년 초까지는 상장이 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미 외국계 증권사가 자문사로 등장이 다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식탁에 올려만 놓으면 된다 이거예요. 네. 그리고 국내 굴지의 S그룹과 당연히 밀월 관계죠. 네, 밀월 관계를 갖고 있는 이 기업이 바로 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인 수조원 가치 기업입니다. 근데 여기에 지분 투자를 대량으로 한 게 이 대박주고요. 네. 그래서 특징적인 거는 미국 굴지의 그 모 기업의 대타 역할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기업의 부품권에 대한 기대가 엄청나게 지금 현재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국부 펀드가 대량으로 지금 현재 투자를 해 놓은 상태다, 이런 얘기죠.
그 정도. 근데 이 엄청난 기업에 수백억 지분 투자를 한 것이 바로 이 대박주예요. 그래서 투자사 중 국내 투자사 중에서 최대로 투자를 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전번 다 똑같은 전번입니다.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중간 그리고 보유하고 계실 때 AS까지 철저하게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큰 수익 내는데 제가 일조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 꼭 대박이라고 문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